엉덩이 쪽으로는 자극이 거의 안 들어가죠. 이 햄스트링 위쪽부터 힙까지 끌고 갈 수가 있거든요. 한 가지 운동만 한다면 요 뒤태를 살리기에 가장 좋은 운동이 뭘까요?
네.
여기 있죠, 여기, 여기.
냅다 박아버리는 거예요, 그냥.
하연 씨,
안녕하세요. 아이고, 힘들어.
연기가 왜 이렇게 어색해요?
안녕하십니까? 송하연입니다.
뭘 좀 물어보고 싶어갖고.
네.
여성분이 힙이나 햄스트링이 다리 뒤쪽 뒤태 있잖아요.
네.
여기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만들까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잖아요.
네.
하연 씨가 생각을 했을 때 한 가지 운동만 한다면 요 뒤태를 살리기에 가장 좋은 운동이 뭘까요?
네. 두 개를 하면 제일 좋죠. 이 근육이 만들어지는 원리는 수축과 이완 아닙니까? 그래서 이 레그 컬, 제가 방금 하던 거 있죠. 얘로 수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스티프 데드리프트 이런 애들로 이완을 해주면 가장 좋죠. 근데 얘는 단점이 딱 하나 있어요. 여성분들 어디가 제일 커지고 싶어요? 운동은
아무래도 힙 쪽에 포커스를 많이 두죠.
그쵸? 근데 얘는 대퇴 이두, 햄스트링은 많이 운동이 되지만 엉덩이는 거의 안 돼요.
맞아, 맞아. 거의 햄스트링 하단부만 갖다 쓰기 때문에 엉덩이 쪽으로는 자극이 거의 안 들어가죠.
그래서 한 가지만 해야 된다면 엉덩이도 다 늘려주면서 자극을 줄 수 있는 스티프 데드리프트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연이가 지금 얘기한 거를 제가 조금 정리를 하자면 이 힙이랑 이 햄스트링으로 떨어지는 요 라인을 공략을 하려면 두 가지를 다 해야 돼요.
네,
뭐냐, 무릎을 접어주는 요런 레그 컬을 해야 얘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단점이 이 햄스트링 하단부로만 많이 가요. 그래서 상체를 숙여주는 이런 데드리프트류의 운동을 해야 이 햄스트링 위쪽부터 힙까지 끌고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이 두 가지를 다 해주는 거야. 그것만큼 좋은 건 없어. 근데 하나만 해야 된다면 둔근까지 참여를 하는 이 상체를 숙이는 운동을 추천한다, 이 말이죠.
맞습니다.
그럼 stiff leg deadlift 한번 보여주세요.
어깨 넓이보다는 골반 넓이로 좁게 맞춰주시고요. 무게 중심이 가운데에 있는 것보다는 최대한 뒤로, 뒤꿈치 쪽으로 와야 햄스트링이 쭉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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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납니다.
뒤쪽으로. 엉덩이가 저기 멀리 멀리 뒤로 보낸다는 느낌을 갖고 여기 있죠, 여기, 여기 둔근 아래 바로 밑에 햄스트링 이게 찢어지는 느낌이 나야 돼요.
맞아요. 인사를 하는데 그냥 냅다 박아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튀어나온 엉덩이나 햄스트링을 제자리에 갖다 놓는다고 생각하면 상체가 이렇게 일으켜져요. 진짜 여성 회원님들 이게 힙 운동의 기본이라서 근본이 되는 운동이라서 이거 열심히 해주시면은 힙하고 햄스트링 진짜 이쁘게 만들 수 있어요. 하나만 하면은 뭘 할지에 대해서 지금 하연이가 설명을 너무 잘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두 개 다 하면은 그것만큼 좋은 건 없어.
맞아요.
근데 회원님들이 맨날 궁금해 하시잖아요. 하나만 하는 거를 좋아해요. 하나만 하면 뭘 할까요? 양 선수님 등 운동 하나만 하면 뭐 할까요? 가슴 운동 하나만 하면 뭐 할까요? 이런 거에 궁금증이 많으시니까 그래도 궁금해 하시는데 해결책을 드려야죠. 요거는 머슬 다이노 Triple Up. 이게 운동 전에 먹는 건데 크레아틴하고 옥타코사놀 강황 추출물이 있는 거야.
아, 삼촌 운동하기 전에 주셨어야죠.
미안하다. 그대로 먹으면 안 돼. 혓바닥 위에 올려.
이거 진짜 잘 먹으려면 혓바닥에 올린 다음에 침으로 싹 녹여서 먹어야 돼. 요거 운동 전에 하나씩 드시면 확실히 먹고 안 먹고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저도 요거를 항상 먹고 있고 고정 댓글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구매하시면은 운동 수행 능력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피하 수분이 아니라 근내 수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잖아. 빵이 커 보이는 도움이 많이 돼. 이것저것 효능이 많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지만 실은 그거에 포커스를 맞추고서 먹는 게 제일 좋지. 하여튼 오늘도 또 나오셔갖고 역시나 실망시키지 않고 좋은 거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자기 PR 좀 해. 하연이 원체 실력이기 때문에 레슨하러 가시면은 특히 여성분들.
아, 예전에는 서울에서만 있었는데 지금은 인천에도 있으니까 편하게 말씀만 해주시면 제가 뭐 장소를 구하던지 회원님을 위해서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그렇지. 연락 주시면은 운동 잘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제 채널에는 실력 없는 선생님들은 일단 못 나와요. 잘 가르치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회원님들 레슨 필요하시면 연락 마구마구 주시고 다음에는 또 다른 운동 제가 배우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